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그, 어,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리던 내용을 계속해서 보면, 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모든 것들이 예, 하늘의 상급으로, 하늘의 상급으로 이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사람이고 또 안 이어질 수도 있어요. 왜 안 이어진다는 말은 뭐냐면, 만약에 우리들이 그 열심히 뭐 주회를 하려고 교회를 다녔는데, 뭐, 뭐 만약 그 교회 다니다가 뭐 어떤 뭐, 뭐 교회가 무슨 뭐 큰 뭐, 뭐 분파 싸움이 있다거나 무슨 뭐 좀 어차피 인간이 모인 사회다 보니까 어떤 좀 부, 좀 불미스러운 일들이 생기곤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그, 어, 교회 생활 하다 보면 내 의지에 상관없이 그럴 수도 있고, 또 내 의지에 상관없이 뭐 열심히 뭐, 어, 봉사하고 있는데 누가 나에게 큰 시험을 줄 수도 있고, 그래서 아이 나 이제 뭐 내년도에 봉사 안 해. 아, 나 시험 들었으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인생은 참 짧은데, 일 년이라고, 이 짧은 인생에서 일 년이라고 하는 우리들의 젊음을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 한순간이 한순간이 상당히 귀한 시간인데, 예, 우리가 뭐 교회일 뿐만이 아니라 갑자기 또 우리가 뭐, 어, 내년도에 뭐 직장이 바빠져가지고 또 교회 일을 놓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복합적인 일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어, 저 천국의 시, 이, 이 면류관하고 이어져 가야 되겠는데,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이 에, 어떤 시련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한 자에게는 에, 스가랴 구 장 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들의 면류관에 많은 보석이 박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석 박힌 면류관은 또 시련을 이기고 신앙생활하는 하는 자들이 받는다. 그 다음에 또 시편 백삼십이 편 십팔 절에 있는 면류관은 빛나는 면류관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그 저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죽어서 오랫동안 며칠 이렇게 있다가 살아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책을 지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읽은 책은 아니고 옛날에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천국과 지옥에 좀 관심이 많을 때 그런 책들을 좀 본 적이 있는데, 예, 그 사람의 말로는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표현은 안 하지만은 자기가 죽었는데 저 어떤 높으신 분이 있었는데, 예, 자기같이 그 예수 안 믿은 사람은 근처에도 갈 수 없었는데 보니까 그냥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둘러서 있는데 그, 그, 그분에게서 나오는 빛이 너무나 강해서 이 땅에서 그 죄짓거나 그 어떤 저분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그 근처에 갈 수도 없는, 그래서, 그래서 주로 어두운 곳에 머무는, 천국에 어두운 곳이 있답니다. 천국에도. 그래서 어두운 곳에 머물면서 천국 생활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거기서 이제 그분이 하는 얘기가 그 빚들을, 빚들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 전도, 오늘 읽은 그 예수, 예수를 그리스도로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쉬지 않고 성전에 있든 집에 있든지 날마다 기도하는, 예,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쓴 면류관이 얼마나 빛이 나든지 자기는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빛이 났다고 그분이 그렇게 얘기한 책이 있었는데, 제가 그 하도 오래전이라 제목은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예, 근데 그, 그런 식으로 우리가 천국에서 어떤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기도에 나온 거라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기도하러 나온 것은 우리가 그 기도 제목이 내 식구가 아프고 내 자녀가 아프기 때문에 나오긴 나왔지만, 예, 그런데 사실은 천국에 내 상급이 있기 때문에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그 천국에 내 상급, 내 면류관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나라를 좀 복잡하게 만드셔가지고 우리가 나라를 위해 눈물을 흘리게 만들고, 그것도 보면은 천국에 가서 보면 감사한 일이죠. 나라가 아무 일도 없이, 만약 그런 그 뭐 아무 일도 없이 평안한 나라에 우리가 살았더라면, 우리가 또 북한과 남한이 이렇게 분단되어 있는 국가에 살지 않았더라면 언제 나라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 기도해 볼 기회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 생각해 보면 북한과 남한이 분리되어 있어서 우리가 늘 나라를 위해, 또 우리, 우리 남자아이들이 군대를 또 갔다 와서 철이 들어서 말이죠. 공부도 열심히, 어떤 애는 그렇게 공부를 안 하더니 군대 갔다 와가지고 그냥 열심히 공부해서 미국에 가가지고 또 좋은 대학 나온 경우도 봤어요. 그 군대 가기 전에는 전혀 공부 안 하고 게임하고 놀던 애가, 예, 그런 애도 봤는데, 어쩌면 군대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큰, 예, 참 위험한 일이고 시련이고, 엮기. 저도, 저도 군대에 있을 때 뭐 수류탄 터지고 지뢰발, 그 당시엔 항상 지뢰를 그 매설해 놓은 지뢰를 파내는 일이 저, 저희가 지오피에 근무했는데 비무장지대에서 항상 그런 업무를 맡았으니까 그런 임무를 하면서 많이 죽기도 하고 뭐 다리가 끊어지기도 하고 어떤 애는 너무 힘드니까 수류탄으로 자폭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뉴스에는 옛날엔 나오지도 않았습니다만 지금은 뭐 뉴스에 좀 나옵니다만, 예, 근데 그렇게 힘든 군대 생활을 하면서 애들이 철이 빨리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이 예, 다 나쁜 것이다라고만 얘기하시면 안 되고, 결국은 이 세상에 나쁜 것처럼 보이는 것이 우리에게는 천국의 상급으로 이어지는, 우리가 돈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돈이 많아봐야 기도하겠어요? 예, 그래서 다 우리 연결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아, 나 혼자 깨달은 비밀일 수도 있어요. 남들이 깨닫지 못한 비밀, 이건 나만의 비밀일 수도 있습니다만, 신앙생활하면서 뭘 깨닫냐 하면, 그래, 우리가 지금 기도생활하고 전도생활하는 것이 천국의, 천국의 면류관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그러면 이어질라 그러면, 자, 오늘 십이월 달이 한 달을 시작하면서 이 한 달 동안에 내가 하나님 앞에 봉사해야 되는 것들이 저 천국의 상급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만약에 어떤 뭐 바쁜 일이 있고 문제가 있고 누가 나에게 시험을 줘서 난 도저히, 예? 전도팀에 나갔더니 전도팀에서 누가 나를 시험 줘서 난 앞으로 전도팀에 안 나가, 뭐, 뭐 그런 일들이 나에게 벌어졌다면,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 그런 경험들이 있, 있으시잖아요. 과거에 교회 다니실 때. 그런 일이 있다면 나는 뭐냐, 나는. 나는 어떻게 된 거냐 이거죠. 예. 그런 하늘의 상급하고 나하고 아무 이어지지 않는 사건으로 끝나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사십일 절 보니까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이 있었습니다. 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그래서 기뻐함이 중요하다. 기뻐함. 무슨 기뻐함이냐? 내가 오늘 청소하는 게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청소하면서 막 흥얼흥얼 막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남들은 청소하기 싫어하는데 나는 청소하면 그렇게 기쁜 거라. 오늘 청소하는데 기쁘니까 내일도 청소하고 싶고 모레도 청소하고 싶고. 근데 오늘 청소하는데 어떤 분이 아이 집사님 청소가 하니까 뭐 이렇게 더러워 막 이랬단 말이에요. 기분 나빠. 그래서 아이 나 청소 이제 안 해. 다음부터 안 해. 청소 패대기 쳤어요. 빗자루 패대기 쳤어. 그때는 어떻게 됐어요? 내 하늘의 상급하고 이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참 기쁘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 하면 이 땅에 봉사하면서 누리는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어. 우리가 매일 새벽에 나온다 그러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기쁨을 누가 빼앗을 자가 없어. 예. 그 기쁨을 누가 뺏겠어요? 마귀가 뺏으려고, 예, 예, 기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밤에 잠 못 이루는 뭐 불면증을 줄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과 만나서 깊은 교제하고 또 새벽에 나와서 성경 한 구절을 볼 때 남, 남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더 깨닫고 돌아갈 때 그 발걸음을, 그 가벼운 발걸음을 누가 이해하겠냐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이 땅에서의 그 누리는 그 기쁨, 그런 것들이 예, 하늘의 상급하고 이어진다라고 하는 증거죠. 거꾸로 얘기하면 이 땅에 기도 생활하는데 기쁨이 없어. 왜 나만 기도해야 돼? 왜 나만 청소해야 돼? 왜 나만 전도해야 돼? 왜 나만 부엌에서 이 고생해야 돼? 기쁨이 없단 말이에요. 기쁨이 없다는 건 뭐예요? 기쁨이 없다는 건 십자가에, 십자가를 내가 지질 수, 더 이상 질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안 줬다는 거죠. 그래서 면류관이 없는 거라. 그래서 이 기뻐하심이라고 하는 것, 이 주제가 참 중요한 거더라고. 야, 이 땅에서 내가 이 일을 하는데 너무너무 기쁜 거야. 예. 남들은 단기 선교 가기 싫어하는데 단기 선교 가는 보람이 내 인생의 최고야. 그럼 돈도 아깝지 않고 시간도 아깝지 않고 우리들은 모든 것을 다 바치면서 봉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 초대교회 이 사람들은 분명히 이거 하다 잡히면, 전도하다 잡히면 그대로 그냥 뭐, 어, 죽음이단 말이죠. 어, 비참하게 죽는 거, 비참하게. 예. 그런데 예, 이런 일을 능력받는, 이 능력받는, 능력받아서 비참하게 죽는 그 일을 오히려 더 기대하며 더 합당한 자로 죽이려면 죽여라 하면서 그렇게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면서 전도했고요. 사십이 절에 자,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읽고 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성전 아니면 집이라. 그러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제자 훈련을 하면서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이게 진짜 상급이죠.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직장에 나가서 기쁘게 전도하고 있는가? 내가 기쁘게 가르치고 있는가? 배우고 있는가? 내가 기쁘게 이런 일을 즐겁게 하고 있는가를 보면 됩니다. 그러면 그것은 상급이에요. 그런데 기쁨이 왠지 없어요. 그래서 아, 나 오늘 기도하는 거 기쁘지 않아. 오늘 전도에 나가는 거, 오늘 신문 들고 나가서 또 점심때에 나가서 저 뭐 국세청 앞에서 뭐 무슨 기재부 앞에서 돌리자는데 아, 나는 기쁨이 없어. 뭐 기쁨이 없다는 건 뭐예요? 상급이 없는 거죠. 오늘도 기쁨을 주옵소서. 오늘도 나에게 이 일을 하는데 기쁨이 있어지게 해 주옵소서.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에 이어가지고 같은 말인데, 같은 말인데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 보니까 어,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래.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전도하고 설교하는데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봤다. 어떻게 담대해졌을까? 예. 자, 우리 디모데전서 사 장, 아, 디모데전서에 가셔서 삼 장 십삼 절 읽어드릴게요. 우리 어저께 권사회 때 읽었던 구절인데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 이 직분을 잘 감당한 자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아름다운 지위를 주세요. 아름다운 지위. 그래서 예수 안에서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름다운 지위는 우리가 열심히 무슨 일을 했더니 기쁨으로 잘 감당하니까 목사님이 혹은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분들의 지위를 높여드려, 높여드려. 어, 당신은 그 청소하는 일에 그렇게 즐겁게 하는군요. 당신의 지위를 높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칭찬받는 지위를 가지고 살아요. 근데 별것도 아닌데 아유 뭐, 뭐 청소하는데 누가 나면 뭐라 그랬어. 그래서 이제 시험 만약 들었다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 보면서 야, 별것도 아닌 거 되게 시험 받네. 그래서 지위를 낮춰줘. 내 지위가 낮아져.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 생활도 막 기쁨으로 하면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우리의 지위를 높여줘. 뭐 우리가 무슨 뭐 어떤 세상적인 지위를 높여 주는 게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세상에서 우리가 뭐 큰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지위는 아, 천사가 우리들에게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런 일을 더 감당할 수 있도록 길을 더 열어줘요. 그래서 사실은 에, 좀 오해가 돼, 오해 소지가 있는 문장이지만 에, 우리가 지위를 잘 감당하면 저 세상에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세상 사회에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 앞길이 열리고 더 떳떳해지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게 뭐냐면 그, 그 청소 일이든 뭐 교사 일이든 성가대 일이든 그 일을 더 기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기쁨을 주시고 더 모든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거 있잖아요. 왜? 만약 환, 환경을 조성해 주지 않으면 나는 그 일을 못 하거든. 내가 성가대를 해, 내년도에 성가대를 하고 싶은데 주일날 갑자기 직장에서 계속 출근하라 그래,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못 하잖아. 그러면 직장에서 내 지위를 좀 높여줘야 되는데 내 지위가 직장에서 말단이라. 그러니까 주일날 오전에 너 근무해. 네가 말단이잖아. 내가 말단이야. 근데 세상 지위가 내가 높아져야지 성가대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성가대를 해야 영원한 하늘에 찬양의 면류관이 내게 있는 건데 모두 다 성가대를 하라는 뜻은 아니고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 일을 기쁨으로 하는 자들은 아까 말한 담대함, 담대함을 주세요. 담력을 주세요. 담력이 없으면 이 일을 못 하거든요. 담력을 주시고 그 다음에 세상적 지위를 허락해 주시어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물질이 너무 없으면 내 스스로 시험이 든다고. 내가 물질이 없으면 내 스스로 누가 나에게 뭐 시험 주는 거 아닌데 괜히 내가 시험도 하나님 내가 뭐 열심히 했더니 내가 이렇게 물질도 없어가지고 내가 이거 예, 주의를 할까요 말까요 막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물질이 없으면. 근데 그 저도 뭐 물질 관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보고 물질이 없는 분들의 아픔을 저도 많이 같이 가져보고 합니다만은 그것도 세상적 지위의 한 분야입니다. 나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하시면서 물질에 좀 어려움이 없으면 좋겠어요. 물질에 어려움이 없어서 정말 교회에서 무슨 애들이 캠프 간다 그런 그러면서 뭐 모금하면 막 들고 다니는데 집사님 오늘 캠프 가요 모금 좀 해주세요 이러는데 아, 돈 만 원 내기도 막 힘들고 이러면 진짜 시험 들더라고. 아, 이 교회는 왜 이렇게 캠프도 많어? 저번에 유치원 캠프 한 데서 오, 오천 원 냈더니 또 이젠 또 중고등부 캠프야. 다음 주 대학부 캠프야. 그 다음에 또 선교주의라고 또, 또 무슨 뭐 어디, 음, 에서 와서 또 헌금 달라. 아, 그러면 정말 이거 영 그냥 시험이 들려가지고 이게 헌금함, 아이고, 헌금함으로 보이지 않고 이게 바, 이게 잠자리채로 보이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목사님 이렇게 자꾸 건축하고 땅을 넓혀가면서 자꾸 그러니까 왜, 음? <laughs> 그러니까, 음, 야, 이 성전을 지어서 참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너무 기쁘다. 그게 정상적인 생각인데 왜 목사님은 성전을 크게 지어가지고 나한테 부담 주는 거야? 그, 그게 잘못된 생각 아닙니까? 예. 그게 참 그게 자기 지위가 안 되니까 물질적 지위, 명예적 지위. 그래서 진짜 이건 중요한 비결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지위를 자꾸 어, 좀 걱정스럽지 않게 해 주셔야지 우리가 주의 일도 충성하고 헌금도, 헌금도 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우리들이 이 헌금의 상급, 봉사의 상급, 성가대의 상급, 청소하는 상급을 하나님이 저 면류관으로 예비하셨다면 하나님이 내 상황을 좀 풀어주셔야 돼요. 진짜로. 안 풀어주면 이거 내가 그 일을 계속할 수 없어. 또, 또 반대로 얘기해 보면 하나님 내가 하는 일을 기뻐하지 않는가 봐. 내가 하는 일을 기뻐하지 않으니까 안 풀어주시지. 그렇잖아. 이게 불, 불쌍하고 섭섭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풀어주시며 일을 할 텐데 왜 하나님이 내 건강을 안 풀어주는 거야? 왜 하나님이 나를 자꾸 병석에 눕게 하는 거야? 어? 아, 그런 일들이 있다고요. 그래서 필요한 건 말이죠. 이게 이, 이 귀한 깨달음이에요, 사실은요. 예. 사실 많은 경험과 깨달음 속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 건데, 아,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이 내 직분을 잘 감당한 자들은 하나님 볼 때, 야, 네가 네 직분 감당해서 그랬을 때 존경을 받고 명예스러운 지위를 그 다음 지위, 내일은 또 그 다음 지위. 그러니까 내 지위를 높여주시니까 그것이 하늘의 면류관하고 이어져요. 그 지위를 주시니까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 그러니까 오늘은 지위와 담력을 생각하고 기도하시면 돼요. 아, 나에게 지위를 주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전도를 하는데 더 담력. 전도로 나갔는데 어떤 사람이 막 욕을 했어. 담력이 줄어들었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우, 나 전도 못해요. 아우, 나 창피해 죽겠어요. 저번에 전도하다가 욕 먹어가지고. 근데 그래, 내가 핍박당했어. 근데 돌아와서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데 그게 그렇게 기쁨이 되는 거야. 아, 초대교회 성도들 그렇게 핍박을 당하면서 기쁨으로 더 순교 정신으로 나가는데 우리가 뭐 순교하는 것도 아닌데, 예? 예, 이까짓 거 뭐 뭐가 창피해 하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큰 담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에 큰 담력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나가서 더 전도하게 되고 더 전도의 상급을 쌓게 되잖아. 근데 어렸을 때 내가 전도하다가 어떤 어른에게 야단 맞은 그 상처가 있는 사람은 평생 전도 안 해요. 그러니까 전도 안 하는 사람은 무슨 상처가 있는 거라. 담력이 없는 거라. 그런 사람들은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오늘 새벽에도 끝나고 신문 들고 나가게 해 주옵소서. 주여, 주여. 설교할 때 내가 너무 불쌍한 것 같아. 아멘 안 할 때는 내가 굉장히 불쌍하게 담력이 안 생겨. 아유, 다음부터는 할렐루야 안 해야 되겠다. 어떤 교회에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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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잘하더라. 주여, 여러분 오늘도 집에 갈 때 신문을 들고 담대히 나가시기 바랍니다. 응, 어휴, 이걸 갖다 억지로 아멘이라고 엎드려 아멘이라고 그렇습니다. 엎드려 절받기. <laughs> 예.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 즐겁게 담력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직장 나가가지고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딱 얘기하면 그 다음부터 그 직장 친구가 술 한잔 하러 가자. 안 그럴 거 아니에요. 내가 늘 담력이 없으니까 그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니까 직장 가기가 재미없고, 아우 또, 또 술 먹자 그럴 거 아니야. 그 걱정이 되고, 자기가 먹었으니까 그러지. 담력을 얻어서 안 먹기 시작하면 어우 저 사람은 예수쟁이야 안 먹어. 그러면 야 역시 예수, 예수쟁이가 성실하고 정직하고 다르네. 나도 교회 나가야 되겠다. 그러라고 직장 생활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시면 천사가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지키고 여러분을 타고 다니는 자동차, 버스, 케이티엑스 이런 차들을 지켜주시고 말이에요. 그러면서 와, 내가 전도했더니 오늘도 다른 차는 사고 나도 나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구나. 예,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